特大肉まんできました。はい、食べてくださいね。特大肉まんできました。はい、食べてくださいね。佐竹美奈子です。はじめまして、プロデューサーさん。あ、顔色悪いですね。倒れちゃいますよ。任せてください。私が健康にしてあげます。
사타케 미나코는 아이돌 마스터 밀리언 라이브에선 댄스 타입, 시어터 데이즈에선 프린세스 타입으로 등장하는 아이돌로 주요 유닛은 믹스너츠, 리브라, 선샤인 레듬, 섬광☆HANABI단, 자스민이 있습니다. 밝고 씩씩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귀엽고 밝은 인상과는 다르게 의외로 낮은 목소리가 매력적인 아이로 말버릇으로 와호이라고 외치는 게 특징입니다. 그녀가 아이돌이 된 계기는 아이돌을 동경하기도 했지만 자신의 친구 두 명과 같이 아이돌을 해보고자 해서 칠육오 프로 산큐 오디션을 보러 왔다고 합니다. 면접 질문 중에 프로듀서가 라이벌 같은 질문을 던지며 심상치 않은 독백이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디션에 최종적으로 합격한 사람은 미나코 단 한 명, 친구들은 합격하지 못했다는 소식에 미나코는 잠시 고민을 해본다고 합니다. 마음이 착하고 다정한 성격이라 막상 친구들한테 자신은 혼자 합격했다는 말을 못하고 끙끙 앓다가 결국 표정으로 다 들키고 주저하던 그녀지만 친구들의 응원과 소중한 친구들의 꿈을 품고 아이돌이 되기로 결심합니다. 미나코와 친구들이 아이돌이 된 계기는 평범합니다. 평범하게 라이브를 보고 감동을 받아 꿈을 품게 되었고 셋이 같이 무대에 오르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지만 결국 아이돌이 된 사람은 미나코 혼자이며 같이 목표로 하던 무대는 결국 혼자 오르게 되었고 아이돌이 된 지금도 불안감과 미안함을 품고 있지만 자신을 응원해주는 친구 그리고 팬들이 있기에 앞으로도 빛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음이 착한 만큼 다른 이들을 돌보는 것을 참 좋아하는데 그것을 보람이라고 생각하며 남을 챙기는 것에 열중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는 다정함을 품고 있는 아이돌입니다. 미나코의 메인 커뮤를 보면 첫 센터 라이브에 같이 오를 미쿠랑 히나타를 잘 이끌어주며 남을 돌보는 것을 좋아한다는 묘사를 잘 보여주었지만 문제는 너무 남을 돌보다 보니 정작 중요한 자신은 뒷전인 상태를 보여줍니다. 그런 모습이 걱정되는 프로듀서지만 미나코는 첫 센터 라이브에 긴장이 되는 만큼 평소처럼 남을 챙겨주면 마음이 편해진다고 대답합니다. 남을 챙겨주는 것을 좋아하지만 자신보다는 다른 이를 먼저 생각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 모습도 미나코의 매력 중 하나지만 너무 혼자 짊어지는 모습 또한 보이기에 프로듀서는 미나코 혼자 전부 짊어질 필요 없다면서 조금만 더 자신에게 의지하라고 이야기합니다.
후의 에필로그에서는 조금이나마 자신을 돌보는 여유가 생기지만 여전히 남을 챙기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뭔가 변하지 않은 것 같기도 하지만 그런 모습도 미나코의 매력이라는 것을 어필하며 그런 그녀도 성장한다는 프로듀서의 독백과 함께 커뮤는 마무리가 됩니다. 미나코의 본가는 중식집을 운영한다고 합니다. 항상 식당 일을 도와주곤 하기에 덕분에 요리 실력은 수준급이라고 합니다. 남을 돌보기 좋아하는 설정 덕분에 항상 시어터 멤버는 물론 프로듀서한테 요리를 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뭐랄까 적당히가 없습니다. 일단 그녀의 명언은 프로듀서 씨의 칼로리가 도망가버려, 칼로리는 친구야 가 있는데 이 친구가 아주 좋아하겠군요.
うん、うん。美味しいから大丈夫だよ。
요리를 정말 잘하지만 정말 많이 만듭니다. 적당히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지 먹는 걸 좋아하는 요코야마 나오, 블랙홀급으로 많이 먹는 시조 타카네랑 자주 엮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거기다 나오랑은 블룸마스에서 듀엣 유닛 더블 에이스를 결성하는 등 주는 쪽과 받는 쪽 같은 사이로 공식이나 이 차 창작에서 많이 엮입니다. 거기다 프로듀서한테 먹는 것을 강 아니 권유를 하는데 항상 프로듀서를 만나며 하는 인사가 밥과 관련된 인사. 거기다 미나코의 이상형상이 덩치가 있는 남자랍니다. 그리마스를 보면 프로듀서를 자신의 이상형에 맞추려는 야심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틈만 나면 프로듀서에게 뭔가를 먹이려 하고 팔뚝 굵기를 체크하는 모습을 보면 계획은 착착 진행 중으로 보입니다. 대망의 친화도 백을 찍으면 드디어 팔뚝 굵기에 만족하고 슬슬 배로 목적을 돌리는 대사가 있는데 흠, 인트로를 바꿔야겠군. 칼로리 괴물 미나코의 담당 성우님으로는 오오제키 에리씨로 프리랜서 성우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이천칠 년 제일 회 성우 어워드 신인 발굴 오디션을 합격함으로써 성우 데뷔를 이루어내며 데뷔 당시부터 활동 초기에는 프로덕션 A반에 소속되어 있었으나 십이 년 팔월 말에 퇴소, 프리랜서 시기를 거쳐 십이 년 십이월 오피스 피에이씨로 이적했으나 십팔 년 삼월 삼십일일부로 계약을 종료하고 다시 프리랜서로 전향하시게 됩니다. 십이 년도까지는 외화 더빙 위주로 활동하셨던 분으로 밀리언 성우들 중에선 한류 더빙이 가장 많으신 분입니다. 에리씨의 첫 무대는 밀리언 라이브 앨범 발매 이벤트를 통해 처음으로 무대에 올랐으며 정규 라이브는 퍼스트 라이브부터 참가했던 레귤러 중 한 분이십니다. 나아가 아이돌 마스터 극장판에도 포함되어 있던 소수 밀리언 캐릭터 중 하나였기에 해당 녹음에서 칠육오 올스타 선배들과 처음으로 안면을 틀 수 있었던 귀중한 기회를 얻기도 했습니다. 에리씨는 자기 위로 형제가 둘이 있는 막내이지만 밀리언팀 동료들 다수가 기대는 든든한 기둥 역할을 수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두루두루 주변을 잘 돌보고 챙긴다는 점에서 미나코와 일상통맥하는 부분인데 초기 서른일곱 명 발족할 때부터 왕성되어 있던 밀리언 라이브는 아티스트적 성향을 가진 인물들이 다수에 속해 있었고 많은 구성원이 낯을 가리며 대면관계를 어려워했는데 에리씨는 비교적 연장자 측에 속하기도 했고 선천적으로 남을 잘 돌보는 성격이었기에 일종의 구심점으로 활약을 하셨다고 합니다. 무엇인가를 대표해 이끌어간다기보단 한 명 한 명 챙기며 남의 말을 잘 들어주고 동조해주며 늘 진심으로 상대해주는 스타일이기에 시리즈 초기 인간관계를 진전시키는데 주저함이 많았던 동료들에게 버팀목 역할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삼십 년쯤을 넘게 되어서야 구성원 다수가 서로 안면을 트고 친밀하게 지내는 것이 가능해졌기에 에리씨가 그간 공백을 잘 메꿔준 인물이라고 합니다. 이 때문에 밀리언 동료 성우들은 에리씨가 위로만 형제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되게 놀란 반응을 보였다고 하네요. 미나코의 노래들로는 솔로곡 라이브 시어터 퍼포먼스 구 탄의 스마일 최고, 라이브 시어터 하모니 팔 탄의 SUPER SIZE LOVE, 마스터 스파클 삼 탄의 만복자국 풀코스, 만복자국 풀코스 제목만 봐도 미나코의 특징이 잘 드러나는 곡입니다. 노래의 내용은 미나코의 특징적인 중식과 요리, 음식을 내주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지만 마지막 부분이 그룹곡으로는 라이브 시어터 퍼포먼스 구 탄의 헬로 컨체르토, 라이브 시어터 하모니 팔 탄의 드림 트래블러, 라이브 시어터 드리밍즈 사 탄의 멜로디 인스케이프, 시어터 액티비티즈 삼 탄의 붉은 세계가 사라질 무렵과 다이아몬드 데이즈를, 라이브 시어터 펄월드 일 탄 선샤인 리듬에선 본즈본즈 마칸스와 선리듬 오케스트라, 밀리언 시어터 제네레이션 십 탄에서는 피는 건 속세의 그대란 불꽃과 본 온 드림 하나비 나이즈를, 밀리언 시어터 웨이브 칠 탄에서는 슈퍼 듀퍼와 행인데어를 불렀습니다. 만복자국 풀코스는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제목부터 미나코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노래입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친구나 동료들한테 음식을 마음껏 주고 배불리 먹이고 싶어하는 미나코의 성격을 잘 살린 곡으로 마치 행진곡풍의 인트로에서 튀어나온 하이 텐션은 육지를 지나 산에서 바다로 식재료를 찾아 뛰어다니며 찾아낸 재료들로 요리를 한 후 식탁 위에 내는 모습을 보여주는 가사를 뒷받쳐주는 듯한데 마치 이것이 진짜 대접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특히 가사 중간중간에 말장난과 함께 조미료와 식재료, 요리의 이름이 들어간 것이 포인트. 대부분 중식과 관련된 것들이기에 중식을 잘하는 미나코의 느낌을 한껏 살린 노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먹고 커다래져라는 부분이 있는데 에리씨는 이 곡에 미나코스러움을 한껏 담기 위해 노래 전부의 키를 지성으로 부를 수 있도록 조정을 해서 불렀다고 하네요. 오늘은 시어터에서 요리를 잘하며 가장 많이 만드는 아이돌 사타케 미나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남을 챙기고 돌보는 성격은 천성이라 느껴질 정도로 다정하지만 음식의 양에 대해서는 뭐랄까 타협이 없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ねえ見上げてごらんと。見事に咲くのはファイヤーフラワー。思いの数だけ大きな輪よ打ち上がれ。色形はそれぞれ。生きてる証を叫ぶように。さあ今きらめけ浮世の君花火。